자, 시청자 여러분들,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요, 대구에 위치한 신라 간장게장 맛집을 한번 소개해 드릴까 해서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간장게장으로 되게 유명한 곳입니다. 자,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건물도 진짜 큽니다. 이렇게 시설이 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샐러드바, 여러가지 반찬들 갖다 먹을 수도 있고, 여기 묵, 그리고 김, 마른 김, 계란 반숙, 밥도 무한 리필로 이렇게 들어갈 수 있습니다. 묵이 뭐라면 묵도 이렇게 먹을 수 있고, 여기서 양념게장, 김, 떡볶이, 튀긴 것도 있네. 튀긴 것도 있네. 여기는 오리 훈제, 라면도 배치되어 있습니다. 가서 끓여 먹으면 되고, 애기들 놀이방도 있고.
아사포사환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자, 기본 이렇게 게장 나오고, 밥 나오고, 콩나물국 이렇게 나왔습니다. 포장도 되네. 자, 맛있게 먹는 방법은 <clears throat> 따뜻한 밥 위에 삶은 계란 반숙을 올리고 간장게장에 간장 및 숟가락을 넣고 날치알과 함께 쓱쓱 비빈 후 마른 김에 싸서 한 입에 쏙. 자, 그리고 여기 <clears throat> 1인분 가격 게장 만입빌 22,900원, 초등학생 9,900원, 미취학 아동 4,900원. 이렇게 포장도 되고 샐러드바 해서 또 더 많은 걸 먹을 수 있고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계란도 또 깨고, 와, 노른자 반숙 죽이네. 싹싹 김치 총총소리가 딱 넣어가 비비면 와 왔단데. 간장게장 양념 파까지 딱 땡기가 집어넣고 비비가 와 한 세 그릇 다섯 그릇 뚝딱이다 진짜. 와, 입맛이 산다 진짜 여기 오니까. 아, 면도 있고 벌써 나는 클리어. 여기도 클리어. 우리 형님만 계속 먹고 있네요.
끝까지 먹어야지.
아. 동생 김한장, 김한장. 자, 이거 딱 올리가 하. 맛있게 잘 먹고 갑니다. 지금 간장게장과 새우게장, 양념게장 뭐 이렇게 진짜 많이 먹었는데, 아우, 먹을 때는 몰랐는데 다 먹고 나니까 아우, 물이 엄청나게 땡깁니다. 아무래도 염장으로 했기 때문에 그게 먹고 나서 보니까 입이 되게 물이 계속 탑니다. 물이 계속 땡겨요. 아, 확실히 간장 섭취를 많이 하니까 물이 상당히 땡깁니다. 자, 오늘 간장게장 먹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간장게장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 한번 꼭 추천드립니다. 자, 후식으로 커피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